잘못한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색상입니다. 지금 홀은 지금 보이진 않고 있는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평면 스케치 작성 top view 이쪽에 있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위치시킵니다. 지금 이 부품이네요. 블록 복사합니다. 드래그, right click, 붙여넣기 합니다. 활성화되는데 방향을 보면 맞습니다. 그렇죠? 클릭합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부품입니다. 색깔이나 이런 부분들만 맞는 것 같으네요. 0.1로 바꾸겠습니다. 자, 스케치 마침, 그리고 평면 스케치 작성 클릭합니다. 가시성 임시 끄겠습니다. 예. 이제 이 위쪽 면입니다. 위쪽 면을 보면 오른쪽에 탭이 나있죠. 이 부품입니다. 캐드에서 컨셉 잡을 때는 시간 많이 걸리고 했었는데 3D 모델링 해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면서 쉽게 쉽게 작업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Top 클릭하지 않습니다. 이 스케치, 이 블록입니다. 복사, right click, 붙여넣기 합니다. 클릭. 맞죠? 스케치 마침, right click, 가시성 끄겠습니다. 블록이 가시성 꺼졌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케치 가시성 끕니다.
작업평면 클릭, 스케치 작성. 가장 맨 위에 있는 이제 마지막 보이는 이 부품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이는 이 부품 센터 좀 이동합니다. Top, 마우스 포인터 위치시키고 쭉 내려봅니다. 바로 이 부품입니다. 복사합니다. Right click, 붙여넣기. 방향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클릭합니다. 스케치 마침합니다. 스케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6, 17번 가시선 끄겠습니다. 마지막에 작성되었던 스케치 right click 분해합니다. 이 텍스트 지워버립니다. 선택, 구성으로 바꾸고 기본 특성 복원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선택을 해서 필요 없는 부분은 구성으로 바꿉니다. 자, 이 부분 구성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선이 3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 부분이네요. 그래서 은선은 실질적으로 필요가 없습니다. 클릭해서 구성으로 바꾸겠습니다. 뒤에도 있네요. 이 아래 있는 선이네요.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구성으로 바꿉니다. 특성 복원. 스케치 마침합니다. 돌출 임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프로파일들은 지금 현재 문제 없습니다. 취소합니다. 자, 이 스케치 혹시 모르니까 식별하기 좋게 1로 입력하겠습니다. 가시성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아래 건가 본데요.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분해합니다. 또 블록이 있군요. 분해합니다. 필요없는 스케치는 텍스트는 지우겠습니다. Select 구성으로 바꾸겠습니다. 기본 특성 복원 한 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언선입니다. 가장 아래쪽에 지금 이 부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그래서 언선 구성으로 바꾸겠습니다. 더 체크하고, 자, 이 상태에서 중심점을 여기에 바로 이렇게 삽입을 하셔도 됩니다. 예. 취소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우셔도 되겠죠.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금방 작업했던 스케치는 4번으로 rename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아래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스케치 라이트 클릭 분해하겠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이 불필요한 스케치들 삭제하거나 귀찮으시면은 구성으로 선택해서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이게 2번입니다. Underbar. 그리고 3번 right click 분해합니다. 필요없는 텍스트 지우겠습니다. Select 구성으로 바꿉니다. 형식에서 기본 특성 복원 한 번 더 클릭합니다. 구성으로 바꿉니다. 스케치 마침. 3번 rename 합니다. 드래그해서 아래로 옮기겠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이 생성되었습니다. 4번 가시성 켜겠습니다. 스케치 F underbar ref로 입력하겠습니다. 복사합니다. Right 동일하게 입력합니다. 가시성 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작업하기 위한 준비들이 되었습니다. 작업 평면 추가 생성하겠습니다. 클릭, 끝점 클릭, 클릭, 위쪽 반복, 클릭, 클릭합니다. Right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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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선 반전합니다. 위에도 동일하게 right 클릭, 작업 평면 반복 삽입합니다. 가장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도 이렇게 보면서 하면 좋겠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돌출 보입니다. 앞쪽은 좀 두껍고 뒤쪽은 좀 가늡니다. 가늘고 폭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영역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돌출, 프로파일 선택합니다. 범위, 사이, 새 solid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시고 클릭, 클릭합니다. 확인. 스케치 가시성 켜겠습니다. 거리 확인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150mm만큼 이동해야 됩니다. 본체 이동하겠습니다. 0, Y축 150 확인합니다. 배치된 거 보이십니까? 자, 이동하기 전에 기본 작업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작업을 하고 이동합니다. 클릭, 스케치 작성, 형상 투영합니다. 클릭. 지금 보면은 이쪽에 홀이 작업되어 있습니다. 중심점이 작업되어 있습니다. 지금 놓쳤는데 구멍 드래그 select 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 바깥쪽에 이 점들이 선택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구멍 일일이 선택합니다. 캐드에서 보시면은 M5입니다. 프론트 여기서는 지금 확인 안 되네요. 탭, 전체 깊이, ISO, M5 확인합니다. 자, 여기에서 작업할 수 있는 부분은 작업이 다 됐습니다. 검색해서